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편 삼십 편 말씀 한 편 읽겠습니다. 다윗의 시 곧 성전 낙성가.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여호와여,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내가 형통할 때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이까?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게 하소서 하였나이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아주 짧은 시편 삼십 편의 시입니다. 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고백하는 고백들이 에, 다윗과 같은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해서 몇 가지 그런 걸 나누고 싶은데, 하나는 참 재밌는 표현인데, 내 원수들이 기뻐하지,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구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 나로 말미암아 나, 내 적군이, 내 대적이, 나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기뻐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 얘기는 뭐예요? 그들의 삶 가운데 나 때문에 기뻐하는 게 아니라 나 때문에 그 대적들이 바라보면서 아니 질투하고 시기할 수 있는 그런 인생으로 아, 나를 만들어 달라는 표현을 이렇게 또 반대 개념으로 설명을 한 거죠. 그런데 이런 기도가 참 아, 신선하기도 합니다. 하나님, 내 대적들이 나 때문에 기뻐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 얘기는 내 삶을 좀 잘 인도해 주셔서 내 삶을 통해서 그들에게 기쁨을 주는 게 아니라 그들에게 낙심을 주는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사단과 마귀가, 어둠의 세력이 나 때문에 낙심하지, 나 때문에 기뻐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런 기도는 오늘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 같아요. 때로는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어둠의 세력이, 죄의 세력이 나 때문에 기뻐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유혹 앞에 설 때마다 그렇게 기도하면 참 좋겠다. 두 번째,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니까 이렇게 고백하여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믿음 생활한다, 하나님과 아름다운 관계를 맺는다 라고 할 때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행위, 행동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거죠. 그런데 그 고백 가운데 있어야 될 것, 우리의 믿음 생활 가운데 있어야 될 것은 뭐냐? 여호와를 그냥 찬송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가는 바른 모습이 아닐까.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하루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께 찬양드리고요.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이 여러분에 많아지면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무 기뻐하실 것 같다. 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그런 인생 되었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하나 더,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게 하소서. 도움만 받는 인생이 아니라 내가 누군가를 돕는 자, 하나님께서 하신 일도 옆에서 동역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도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의 태도일 것 같아요. 아, 그렇잖아요. 평생 도움만 받는 인생 얼마나 안타깝겠어요. 근데 내가 누군가를 돕는 인생이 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 가운데 참여하는 인생이 된다. 그것만큼 영광이 없죠. 그렇게 오늘 하루 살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내가 돈만, 도움만 받는 게 아니라 누군가를 돕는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아, 나 때문에 나의 대적들이, 어둠의 세력이 에, 기뻐하지 않는 인생 살게 해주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억하고 감사하는 인생 되게 해 주옵소서. 이게 오늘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화요일인데요. 화요일 날 여러분이 기도 부탁한 것은 저희 교회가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 지역에 찾아온 외국인들을 섬기는 사역 열심히 하는 교회 중에 하나죠. 그래서 몇 주 전인데 우리 감리교 선교국에서 우리나라에 와 있는 외국인들을 어떻게 섬기는가, 잘 섬겼으면 좋겠다 매뉴얼을 만들고 책을 만드는데 저희 교회에도 부탁을 했습니다. 뭐 이제 여러 가지가 있지만 다른 교회에서 잘 하지 않는 것 중에 우리가 부탁한 게 뭐냐면 외국 유학생들을 어떻게 섬기고 유학생들에게 어떻게 이 땅 가운데 그들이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나누는 교회가 되는지 그런 것들을 좀 써달라고. 그러니까 뭐 이론을 쓰는 게 아니라 우리 교회에서 하는 걸 써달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그만큼 우리 지역에 와 있는 외국인들을 위한 열린 마음 갖고 열심히 섬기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유학생들을 섬기는데 화요일 날을 늘 기억하셔야 할 것은 저희들이 샘이라고 하는 선교단체와 함께 대전에 있는 몇 개 대학에서 한국말을 가르친 일에 우리 여러 교우들이 참여해서 섬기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 한국말을 가르치지만 한국말을 가르쳐주는 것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이 땅에 있는 크리스천의 삶을 나누고 크리스천들의 믿음의 고백을 나누고 우리의 사랑을 나누고, 그래서 그들이 이 땅 가운데 크리스천에 대한 좋은 생각을 갖고 또 심지어 교회까지 오고, 뭐 그래서 얼마 전에는 그렇게 나누 한글을 공부시키는 우리 교우들 그런 분들 때문에 평생 한 번도 교회 와보지 않은 중동 지역에서 유학 온 학생들이 우리 교회도 한번 와보고 우리 교회 와서 치과 진료도 받고 하여튼 뭐 다양한 방법으로 그렇게 섬기고 있습니다. 오늘이 또 몇몇 대학에서 한글을 가르치는 그런 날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그, 그곳에서 헌신한 우리 교우들을 여러분 이름은 몰라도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이곳에 와 있는 중, 외국 유학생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